투석하는 두 사람이 과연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까요? 연애하는 8년 동안 중간중간 결혼 이야기가 나오긴 했지만 그게 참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가진 것이라곤 그동안 모아둔 400만 원 적금 통장 하나뿐이었죠. 그녀는 그냥 이대로 연애만 해도 괜찮다며 아픈 몸으로 결혼 생활을 할 자신이 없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전 그게 싫었습니다. 이대로 연애만 하다 끝나면 그녀를 영영 보내버릴 것만 같아 불안하고 또 괴로웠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던 그녀의 꿈을 이루어주고 싶기도 했죠. 연애 후반에는 일부러 결혼 이야기를 많이 꺼내면서 여자친구를 설득했고 다행히 예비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도 저를 좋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제 어머니는 생각이 다르셨습니다.
너 하나도 책임지지 못하면서 무슨 결혼이야. 남의 집 귀한 딸 데려다가 무슨 고생을 시키려고.
어릴 적부터 늘 입에 달았던 소리.
남자는 책임감. 한 가정을 책임질 능력이 없으면 결혼은 생각도 마라.
이런 어머니를 설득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그 후 결혼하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제가 생각한 것들을 정리해 PPT 자료까지 만들어 어머니를 설득했고 그런 와중에 여자친구가 신청해본 임대 아파트가 운이 좋게 당첨이 되어 신혼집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저희를 계속 지켜보던 어머니께서는
집까지 생긴 마당에 여자친구에게 잘해주고 이왕 같이 사는 거 잘 살아라.
말씀하시며 끝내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커플의 과정을 처음부터 다 아는 신한모 카페 사람들, 감사하게도 결혼식을 준비해 주셨고 작은 카페를 빌려 소중한 지인들과 직계 가족들을 초대해 저희는 스몰 웨딩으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게 올린 결혼식이었으나 몸이 아픈 저희 부부는 결혼 생활 시 문제가 닥칠 때마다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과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일반적인 평범한 연인이나 부부처럼 우리는 서로 상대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저 각자 스스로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것, 그것이 서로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저는 힘든 투병 생활 속에서 사랑을 하고 연애를 하고 가정을 이루고 직장 생활도 하며 여전히 남들과 다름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장병이 있다고 해서 인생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다른 길을 조심히 가는 것뿐이죠. 지금도 여전히 사랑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의 이야기가 작은 위로와 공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오늘도 투석실로 출근합니다에서 더 자세한 이야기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